안녕하세요, 백곰TV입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스페셜 솔저라는 게임을 준비해 봤는데요. 퇴장시켜. 자, 오늘은 그 지코님과 그리고 특별 게스트님과 한번, 이분의 이름은 블랙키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왜 그렇게 힘이 없어요? 아, 네, 아무튼 한번 제가 한번 스페셜 솔저를 해보겠습니다.
하세요.
제가 스페셜 솔져 이거 시작한 지, 솔저가 이틀밖에 안 됐어요.
솔저예요.
근데 이틀이거든? 자, 그래서 아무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블랙키드님 들어갈게요. 네, 들어왔습니다. 자, 이 은은제제님은 저희의 다른 파트너분이요. 한마디로 PD라고 말할 수 있죠. 이거 잠깐, 이분이 이거 편집할 거 내용 찾느라 이거 잠깐 들어오신, 이거 편집 때문에 들어오신 거니까 이거 양해해주세요.
시작할게요, 님들.
이 은은제제님은 저희랑 상관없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 이제 나도 돈 내네? 주식형이랑? 자, 시작. 나 수류탄 없어.
우리 벌써 끝났죠.
안녕, 우리 PD.
아유,
나 수류탄이 없다, 어떡해.
아유, 그 괜찮아.
이 궤도 덕후님이 바로 지코씨예요. 아, 바로 앞에 있었어. 아, 진짜. 아, 블랙키드. 아, 진짜 잘하네. 와, 우리 PD가 죽였어. 하얀 척 갖다가. 내가 저를 죽였다! <laughs> 우리 팀 두 명밖에 안 죽였네?
우리가 블루팀이에요?
아, 저 보호막 있는데 내가 왜 썼지? 죽였어!
야, 저분 왜 이래?
걔도,
왜 이렇게 잘해?
저 닉네임 백곰인데. 아니, 말소리 안 들려요, 그리고, 저, 블랙키드님. 우리 PD 왜 죽었니? 지금 죽은 거야?
진짜.
48 남았다, 목숨. 우리 PD, 안녕. 안녕, 우리 PD. <laughs> 저 우리 PD한테 해야지.
걔도 자꾸.
죄송해요. 저 음악 킬게요. 죄송해요.
무슨 음악이죠?
아, 이 소리 자체가.
아, 여기 이분이 그 소리를 켜서 하시거든요. 이 우리 PD한테. 아! 순간 방심했다. 아.
그냥 반지.
아이씨. 아, 소리, 아, 진짜 소리가 너무 귀하네요. 아, 블랙키드 방금 살았다. Oh my God. Oh, shit.
뭐 좀 먹을게요.
빵. 제가 만든 빵이죠. 형. 야, 내가 뒤에 총을 쐈지. <laughs>
은재님이 저 죽이셨어요. 동현님, 아, 백곰님.
아, 동현님 그분인데.
동규, 아니, 동규는 그 사촌 동생인가?
아, 맞다, 맞다. 그 동현이가 걔예요. 걔. KDK 동생.
맞다. 동규는 그 사촌 동생. KDK님의 동생.
제가 집안 사정이 꽤 엄격하거든요. 자, 제 총이 이래요. 강화시켜볼까? 이 총은 내가 안 쓰는데? 최대 레벨을 도보하랬더니.
동현님 빨리 시작하시죠.
네, 제가 레벨을 좀 올렸습니다. 제 친구 블래키. 은은제제네?
네, 오세요. 거기 안 돼요.
진짜 우리 PD 들어갔어. 아, PD.
2대 1.
아, oh my God. 맵은 따로 바꿔요. 맵 바꿔. 당장.
저도 C급이라서 쉽네요.
아, C급이세요?
아, 네. C급.
바꾸셨구나, 방금. 빨간색 쓰실 거잖아요!
네, 빨간색 아니에요.
아, 바꾸셨구나, 벌써. 아, 스나이퍼잖아, 이거. 아, 스나이퍼잖아. 어우, 그걸 잘했다. 대충 죽은다. 자, 여러분. 제가 이 게임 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많이 양해해주세요.
아! 나 쏘려고 했는데, 딱! 너, 아, 블랙키드, 아, 딱 쏘려고 했는데, 아, 헤드샷.
아! 헤드샷이야. 어디 스나이퍼로 저걸 쓸 수가 있지? 투시경을 써야겠다. 돈은 별로 없지만. 블랙키드, 넌 이제 죽은 목숨.
제가 갑시다. 지연병.
아, 지금 야, 이거 떨어져야 정상 아님?
오, 됐다.
저쪽 집에, 아! 저게 보이나 보네?
좋았어! 오! 헤드샷 했어요.
아, 쟤 보이나 보네?
아, 여기 건데요.
와, 저기 보이나 보네?
못하죠.
한 번만 더 맞춰.
아! 아, 자꾸 머리를 쏴. 아.
아.
어우, 치컨 씨도 죽으셨네요. 아! 왜 죽였냐? 내 거였는데, 저거. 아! 순간 방심했어. 순간 방심했어. 제발 너를 믿는다. 권총으로 간다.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구석, 저기, 아래 구석, 아래 구석, 아래 구석, 아래!
아니, 너무 못 눌러.
아래 구석!
아니, 글로 바로 가면 죽잖아.
그러니까 거기다 쏘라고.
한 번도 못 죽여셨네요, 백곰님.
<laughs>
맵을 바꾸세요, 빨리. 제가 만들게요.
안 계세요?
이렇게 공정 가난해서 찌무기 쓰면 안 돼요?
아, 이걸로 하는 거야.
공정 강화해서 찌무기, 제발.
아, 저분이랑
실력을 즐겨야 돼.
칼전하면 안 돼요. 뭔지 아세요? 저분 도끼예요. 도끼.
그러니까 저분이 총을 C로 바꾸면 안 돼요.
들어오세요. 플레이.
뭐야?
플레이, 빨리.
아.
저도 그러고 싶은데요. 근데 C급 너무 세서
당신도 C급 아닌가요? 저기요, 블랙키드님, 당신도 C급 아닌가요?
조져버릴게요.
아, 왜 A급을 들고 오셨을까? 아, C급 쪽이랑 A급 쪽이랑 차원이 안 되잖아요, 지금.
왜요?
백곰 왜 안 죽어? 아,
이분이 저랑 같이 있을 때는 공공장소에서 있을 때는 완전 약한 척 하는데 이렇게 공공장소가 아니면은 총 또 바꿨어?
응.
이게 보조총이야 이게?
응.
와, 이게 보조총이었어?
연속.
저 어떻게 구해?
연속.
나 빨리 30개 모아야 하는데. 내 상대로 방금 뒤에 빨간 총이 있었어. 아니 이거는 진짜 왜 A급 총이랑 C급 총이랑 비교를 하시려고 그래요? 당연히 A급 총이 이기지. C 플러스 C가 B예요. 우리 둘이서 하는 거야 지금. 날 따라와.
지코야? 지코는 이겨요.
그 지코씨. 지코씨?
왜?
아니, 좀 연습 좀 해서요.
아, 내가 총을 못 쐈다. 아. 아니, A급 총이랑 B급 총이랑 비교하려면 어쩌자는 거예요. 권총 있잖아, 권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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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권총 있는데 권총을 왜 안 써? 뭐지? 뭐지? 나 지코고 보고 있었는데, 순간?
시작하자마자.
난 이쪽으로 가지, 당신은 저쪽으로 가.
오빠 차, 오빠 널 데리러 가. 솔직히 C무기 써라.
예.
B 써야지, B. 아니, 보조무기를 우리를 이겨.
C급 나이스! 아, 뭐.
왜 나가세요?
아, 진짜 C급 잘 써요, 제발. 아니, 이 실력을 진짜 우리도 A급을 이길 수 있잖아.
내가 맵을 새로 만들지.
진짜 C급으로 써봅시다.
아, A, 아.
아, B 쓰라고! 레드야, 왜? 케이크 왜?
C요, C! 실력을 비교합시다.
예, 님의 맥스시잖아, 맥스.
C는
전 C 쓰거든요?
아니, 진작에, 아니, 저 막시 아니에요.
니네 맥스잖아, 맥스.
아, 맥스 아니에요.
진작에 C를, 맥스 있잖아, 이게.
야, 그럼 내가 이거 쓸게. 나 C랑 뭐, 맥스냐.
내가 쓸게.
야, 나 시작한 것도 얘 이긴다?
만들어.
야, 지금.
우리 PD 들어왔다, PD.
오, 이대로 하자, 이대로 하자, 이대로 하자! 안 돼! 나 은재 벌써 은재. 야.
됐다. 우리 PD, 우리 팀이요.
비무기에다.
야, 3대1. 야. 내가 이겼는데? 근데 동현이 나 한 번도 못 이기고 못 죽일 것 같아. 너 왜?
아! 저기요, 블랙키드님. 아니, 왜 자꾸 KDK님 동생 이름을 말하십니까? 네? 이분이 게임할 때는 좀 달라져요.
아이씨, 은재 죽었는데.
KDK 동생님이
야, 은재 목숨 얼마큼 남았어? 아, 한 발. 아, 진짜 짜증나.
저기요.
사실 KDK 동생님이
아니, 저희가 방송할 때 쓰는 닉네임을 말하셔야지 왜 자꾸 다른 사람 이름을 말하십니까? 그렇게 그 동현이가 좋으신가요? 뭐야?
이 BQKX 나 약 보지 말라 그랬지, 내가.
동현이 좀 귀여워요. 근데 좀 귀여워요.
아니, B짜리인데 왜 좋아? 우리 PD 안녕.
진심 존경하시나 봐요. 아, 왜 같이 다닌 거야?
저 안 좋아서요.
님들, 저 투시경 있어요.
그래서 안 물어봤는데요.
님이 바로 끝나는 거고 투시경 있으면.
이렇게 해야지.
나 진짜 돈 아끼고 있는데. 아, 완벽하다, 진짜. 짝건으로 연습. 아, 야, 이게, 이 사람들 모이고 있어. 안녕하세요. 아씨. 배우덕후님 얼마 남으셨어요, 피?
이게 어떻게 써요?
어?
이게 어떻게 써요?
뭐, 투시경?
네.
죽고 난 뒤에 쓰세요.
저거요.
PD.
이게 2시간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지금 딱 거기 돈 있잖아, 돈.
네.
투시형 눌러 그냥.
네, 눌렀어요.
파란색 됐어?
네. 그다음 어떻게 해요? 그다음 어떻게 해요?
아.
또 죽였어, 우리 피디.
응, 지금 내 이름 안 떴어? 내 이름 뜨면 거기까지 가서 날 죽이면 돼.
뭐야, 빨리 와.
응, 투시. 아, 뭐 이거.
바로 앞에 있었는데.
오, C다! KT.
네, 상대의 명령과 저러면 A급 될 거예요, 아마도.
아, 얘가 칼이 좋은 거네.
야, 판 또 만들어, 그거 말고.
아니! 왜 이래? 파이팅 만들어봐.
자, 여러분, 광고 보고 올게요. 네, 광고 보고 오셨습니다. 광고 보고 오셨어요, 여러분. 광고가 재미가 없으셨죠? 네, 저도 재미없었어요. 삐삐거리는 게 뭐가 재밌는지. 자, 제가 방 만들게요. 칼전입니다, 이번엔.
아, 내가 좀 방금 만들자고요.
스테이션에서 칼전을 할게요.
야, 내 쪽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기대되네요.
빨리 오세요.
XPT에서 칼전을 만듭시다.
과연 누가 올 것인가?
누가 언제 나갔어?
저기 우리 PD가,
우는 제재님 나가셨.
아, 은은 제재를 짧게 해서 은재라고 말하죠. 벙커에서 왜 하니? 앙?
요,
왜 내가 하사 1호병, 2호병인 거 뭐야?
요,
아, 이거 뭡니까?
메메맥스.
매매매, 매매매. 보셨어요, 두코씨?
응?
아니, 왜 목마를 하세요, 목마.
아, 나 이제 좀 있으면 가야 돼.
아니. 네, 여러분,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자, 블랙키드님, 인사하세요. 이제 못 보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 안녕.